함수의 좌극한이랑 우극한에서 limit x가 a로 갈 때 fx가 알파라는 한 극한값을 가지게 되면은 limit x가 a의 우극한이랑 좌극한일 때 fx가 모두 알파라는 값을 갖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극한값의 성질로 limit x가 a로 할 때 fx가 알파일 때 limit x가 a로 할 때 k의 fx는 k 알파가 되고, limit x가 알파로 할 때 gx가 베타로 갈 경우 limit x가 알파로 할 때 fx 플러스 마이너스 gx는 알파 플러스 마이너스 베타가 되고, limit x가 a로 갈 때 fx 곱하기 gx도 gx가 알파 곱하기 베타 값이 되고, limit x가 a로 갈 때 gx분의 fx는 베타분의 알파가, 그리고 fx분의 gx는 알파분의 베타 값이 됩니다. 그리고 뭐 극한의 계산의 경우 이제 0분의 0꼴이랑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그 다음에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꼴, 그리고 무한대 곱하기 0꼴이 있어서 0분의 0꼴일 때는 이제 분모랑 분자를 인수분해한 다음에 양분을 해서 계산하면, 뭐야, 약분을 해서 계산하면 되고, 무한대분의 무한대는 분모의 최고차항으로 분자랑 분모를 각각 나눠서 계산하면 되고, 무한대분의 무한대일 꼴 경우에는 그 뭐지, 다항식일 경우에는 최고차항으로 묶고 그 다음에 무리식이 있을 경우에는 유리화를 한 후에 계산을 하면 되고, 무한대 곱하기 0꼴일 경우에는 그 뭐, 아, 이것도 이제 최고차항으로 묶거나 유리화를 한 후 0분의 0꼴이나 무한대분의 무한대꼴로 바꾼 다음에 계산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미정계수는 limit x가 a로 할 때 fx 값이 알파일 때 그 뭐였더라 이게, limit x가 어, 뭐 있었는데 기억 어, 네, 이건 패스하고, 그리고 극한값에 대해서 할 때 계산은 fx가 gx보다 작거나 같고 그 다음에 알파가 fx가 gx보다 작거나 같을 때 limit x가 a로 할 때 fx 값이 limit x가 a로 할 때 gx 값보다 작거나 같고 그 다음에 fx가 이렇게 해서 fx가 hx보다 작거나 같고 hx는 또 gx보다 작거나 같을 때 f 그리고 a 뭐야 fa가 알파고 ga가 알파로 서로 같은 값일 경우 limit x가 a로 할 때 hx는 알파 값을 갖게 됩니다. 끝이요.